오늘 날씨 두 가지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먼저 북서풍을 타고 황사가 날아듭니다. 오늘 오후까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황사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고요. 곳곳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에서 매우 나쁨 수준까지도 치솟겠습니다. 그리고 오후부터는 찬 공기도 밀려옵니다. 차츰 바람이 강해지겠고요. 내일 아침 서울의 기온이 삼 도 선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. 또 한번 가을 추위가 찾아오는 만큼 옷차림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비구름은 대부분 물러갔고요. 이 전국이 대체로 흐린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안개도 짙게 끼어 있습니다. 낮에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. 단 서해안과 강원 산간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현재 시각 기온은 서울이 십사 점 이 도, 전주가 십오 도, 부산이 십육 점 팔 도로 대부분 예년 이맘때 수준을 웃돌고 있는데요. 낮에는 서울 십칠 도, 춘천도 십칠 도, 창원 이십이 도가 예상되고요. 차츰 바람이 강해지면서 체감 온도를 떨어뜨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